어떤 삼차함수가 이렇게 있는데 이쪽, 이쪽 넓이하고 이쪽 넓이가 같다는 거야.
네.
근데 정적분의 값은 넓이가 같으면은 절대값이 같은 거지 부호는 다른 거란 말이야. x축 위에 있으면은 x축 위에 있으면 양수, x축 밑에 있으면 정적분의 값은 음수로 나온다 그랬지. 그러니까 만약에 이 넓이를 십이라고 한다면은 이 넓이도 십이인데 정적분의 값은 마이너스 십 되는 거지.
마이너스
자, 문제에서 이게 책에서 A에서부터 B, C를 지나는데 넓이가 같대. 그래서 여기를 에스 원, 에스 투라고 써놨는데 이 넓이하고 이 넓이가 같다는 스토리지. 그럼 정적분의 A에서부터 B를 지나서 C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는 이게 y는 에프엑스지. 얘하고 얘가 계산이 되는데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된다는 거야. 여기가 십이면 마이너스 십으로 계산이 된다는 거지. 그럼 두 개를 더해주면 무조건 뭐가 돼야 돼?
영이 된다.
영이 된다는 스토리야. 이건 시험에 꽤 은근 잘 나와. 그런데 삼 차 함수는 좀 특징이 있어. 삼 차 함수는 변곡점에 대해서 대칭이거든. 변곡점은 위벌 아울이 바뀌는 점이라고 그랬어. 뭔지 몰라도 상관없어. 응? 근데 삼 차 함수가 이렇게 직선화, 직선이다. 아, 곡선 안 돼. 직선일 때문이야.
네.
만약에 이 넓이하고 이 넓이 같다면은 이렇게 또, 또, 또 내렸을 때 이 길이하고 이 길이는 반드시 같아야 돼.
같아요.
다르면 안 돼. 오케이?
네.
이런 특징이 있다고? 이건 되게 중요해.
네.
음흠. 자, 그렇다면은 길이가 같다 그랬으면 문제가 뻔한 거 아닐까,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래. 삼 차 함수인데 여기가 예를 들어서 이래. 근데 이 넓이하고 이 넓이가 같대.
네.
얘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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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래, A를 구하래. 아니면은 이렇게 해놓고 A를 구하래. 그럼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A까지 에프엑스 디엑스가 뭐가 돼야 돼?
영이.
영이다를 이용해서 뭔가 A를 구하라는 얘기잖아.
네.
응? 이러면 이렇게 쓸 수밖에 없지만 만약에 여기가 뭐가 나와. 이렇게 이렇게 이가 나왔어. 근데 A를 구하래. 그럼 문제는 되게 쉬워지는 거야. 어떻다고? 이렇게 내렸을 때 이 길이가 어떻다고?
같다.
같다고. 그럼 육이는 얼마겠어 당연히.
오.
그렇지. 오, 이런 식으로 구해주면 된다고. 그럼 책에서 지금 나온 게 뭐냐면은 x하고 엑스 마이너스 케이하고 엑스 마이너스 이야. 그러니까 일단 영하고 이지. 그리고 삼 차식이잖아. 이때 k 값을 구하세요. 뭐 넓이가 서로 같을 때. 그럼 생각을 해보는 거지. 이렇게 될 수가 있는 거잖아. 이렇게.
네.
그럼 이렇게 넓이가 같으려면 여긴 당연히 뭐겠어.
K.
그럼 k인데 넓이가 같아야 되니까 k 값이 그렇지 사가 되겠지.
사. 네.
오케이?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고 또 있단다. 사만 있는 게 아니란다. 사만 있는 게 아니란다.
일,
그렇지. 이게 일이 돼서 이렇게 갈 수가 있잖아. 그런데 또 있단다. 또 있단다. 뭐가 될 수도 있을까?
어, 아, 마이너스 이.
그렇지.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어. 이렇게 돼도 될 거 아니야. 그렇지? 그러니까 K값이, 이걸 만족하는 K값이 세 개, 세 개까지 나온다고.
네,
K가 사가 될 수도 있지. 사가 되면 이인 거고. 그치?
네,
응? 이 식 같은 경우는 x하고 x 마이너스 이하고 또 뭐가 있으면 될까? x 마이너스 이는 되겠지. 이 식 같은 경우에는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이, x 이렇게 되겠지.
네,
오케이. 그래서 k 값이 여러 개로 나온다고. k 값이 뭐가 될 수도 있어? 사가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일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마이너스 이가 될 수도 있어.
네,
오케이? 마이너스 이가 돼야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가 되는 거지, 그치?
네,
근데 문제에서는 k가 영이 아니고 이가 아니라 그랬으니까 뭘 빼야 되지? 우리가 지금 k 값을 구한 게 사하고 그리고 일하고 마이너스 이였지?
마이너스 이. 네,
다 되네 그럼? 그렇지?
네.
어, 이게 세 개를 다 구하라는 얘기구나. 어쨌든 이런 문제가 나오면 아주 thank you지. 금방 구할 수가 있단다. 응? 교과서에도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 뒤에 단원 문제인가 어딘가에서 내가 본 것 같거든? 음, 없었나? 아, 봤었는데? 대단, 대단, 대단한 수 있었나? 앞에 있었나? 모르겠다. 어디서 봤는데? 멈추자. 어디서 봤어?